아, 네, 알겠습니다. 아, 질문 이따 좀 해주세요. 자, 일단 이제 또 엔비에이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간 경기 조금 이제 팔 점 삼 배 지금 노리고 하고 있는데요. 아, 조금 생각보다 일단 오케이가 일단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세트를 조금 따줘야 일단 팔 점 삼 배 일단 가능성이 좀 있는데요. 아, 대한항공 오케이한테 상당히 조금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상대 또 오늘 경기력이 너무 좋습니다. 집중도도 좋고요. 네, 괜찮습니다. 자, 일단 이제 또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질문은 좀 이따 해주시고, 일단 이제 또 분석 내용 조금 풀어드리고, 일단 질문은 조금 이따가 소통 타임에 또 일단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경기부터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샬럿과 일단 시카고의 경기부터 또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아시다시피 일단 시카고도 최근 일단 경기력이 조금 떨어져 있고, 역시 일단 샬럿도 지금 경기력이 상당히 또 떨어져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두 팀 다 조금 분위기가 조금 좋지 못한 가운데 있다 보니까 일단 약간 손이 안 가시는 케이스도 좀 있을 거야, 그지? 근데 일단 이제 시카고가 올 시즌 원정에서 일단 삼 승 구 패요. 삼 승 구 패로 상당히 일단 부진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내일 경기 때는 그래도 일단 이제 코비 화이트와 일단 오코로 요런 자원들 일단 또 어떻게 보면 조금 내용적으로 일단 부젤리스나 일단 부세비치가 또 버티고 있는 가운데 요 정도 일단 멤버 구성이라면은 저는 일단 샬럿 상대로는 그래도 조금 승리를 그리는 그림들을 조금 그려낼 수 있겠다, 요런 느낌들을 좀 받게 돼요. 일단 샬럿도 아시다시피 라멜로 볼이 빠지면 일단 역시 운영 자체가 조금 안 됩니다. 그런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저 일단 요 경기는 일단 무엇보다 어 조금 이제 시카고, 시카고 사이드를 일단 정배당을 조금 노림수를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렇다고 일단 이제 핸디까지 일단 방향성을 조금 제시를 하기에는 조금 뭔가 좀 이제 아, 조금 배당 차이가 크지 않다는 점에서 일단 일반승만 조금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일단 이제 이백삼십오 점 오 기준점이라면은 샬럿이 무엇보다 일단 라멜로 볼이 빠진 경기는 템포가 또 상당히 또 느려집니다. 일단 야투 효율성도 조금 떨어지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기준점이 상당히 또 일단 높게 잡혀있다. 용인의 최영배를 일단 조금 뭐 언더사이드, 언더사이드를 좀 고민을 해보셔도 좋겠고요. 일단 시카고 불스 일반승 정도는 한번 또 일단 충분히 한번 고려 대상으로 조금 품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접근을 하신다면은 충분히 일단 역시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경기. 자, 다음 경기는 이제 디트로이트와 일단 애틀란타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트로이트 올 시즌 성적이 너무 좋죠. 일단 이제 올 시즌 맞대결도 일단 디트로이트가 애틀란타전에서 상당히 또 조금 좋았던 경기로 좀 보여줬고, 상대 전적에서 조금 내용적으로 긍정적으로 일단 역시 이전 전승을 달렸던 부분들을 조금 보여줬습니다. 그럴 정도로 올 시즌 일단 디트로이트 또 특히 또 일단 홈 경기에서 상당히 또 일단 임팩트 있는 경기력, 일단 십 승 이 패를 달리고 있다는 점들은 조금 부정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일단 직전 매치업 같은 경우는 십이월 이일이었어요. 십이월 이일날 구십구 대 구십팔로 디트로이트가 일 점 차로 상당히 지금 어렵게 일단 승리를 거뒀던 모습들을 좀 보여줬고, 어, 일단 무엇보다 일단 지금 현재로 일단 제가 봤을 때 일단 애틀란타가 특히 또 일단 올 시즌 원정 성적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 직전 일단 디트로이트 홈 경기에서 일단 구십구 대 구십팔 상대했던 저조한 득점대에서 일 점 차로 일단 디트로이트가 승리를 거뒀다면은 자, 일단 핸디값은 약간 이제 애틀란타, 애틀란타가 충분히 한번 또 커버를 내볼 수 있는 내용들이 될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애틀란타가 지금 현재로 뭐 일단 무엇보다 홈 경기 대비해서 일단 원정 경기가 훨씬 더 잘 풀리고 있어요. 십 승 오 패로 상당히 또 좋은 경기를 또 좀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는 약간 조금 프렌사이드, 프렌사이드를 일단 공략 포인트를 조금 고려해 보셔도 좋겠다. 일단 두 차례 맞대결에서 한 차례는 또 난타전을 펼쳐졌고요. 한 차례는 일단 저득점 일단 행보가 좀 나왔던 만큼 언오버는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언오버는 살짝 한번 패스를 하시고 승패 라인업에서는 일단 역시 디트가 일반승을 하더라도 칠 점 오 기준점이라면은 약간 조금 애틀란타 프렌 조금 고려하시는 것도 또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는 이제 필라델피아와 인디애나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 팀들의 맞대결은 올 시즌 이제 조금 첫 맞대결입니다. 첫 맞대결을 펼치는 내용인데요. 자, 무엇보다 일단 이제 필라델피아도 약간 이제 홈에서 약간 이제 오 할 승률 겨우 또 달성을 해주고 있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은 인디애나가 일단 원정에서 일 승 십 패야. 일 승 십 패로 상당히 또 열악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네이스미스, 일단 뭐 이런 자원들 토핑까지 지금 빠져있는 라인업이라면은 일단 요건 일단 필라 사이드로 일단 공략 포인트를 조금 고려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어, 일단 핸디가 조금 잘 잡혀 있다는 느낌들을 좀 받게 되고 어떻게 보면 일단 조금 뭐 나름의 또 일단 지금 현재로 일단 첫 맞대결이다 보니까 조금 지켜볼 필요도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저는 일단 그래도 일단 요 경기는 인디애나 작년 대회에서 일단 원정에서의 경기력들이 조금 바닥을 찍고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일단 요 경기는 필라 사이드 공략 포인트로 조금 고려를 해보셔도 좋겠어요. 다만 이제 요 경기를 또 일단 이백삼십 점 오 기준점이라면은 한번 또 일단 오버를 또 염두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팀 다 일단 상당히 또 빠른 템포의 경기가 또 예상이 되는 만큼 오버도 조금 긍정적인 고려를 해보시더라도 또 나쁘지 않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는 오버와 함께 역시 일단 이제 조금 필라 사이드, 필라 사이드를 조금 고민을 해보신다면은 충분히 일단 역시 좋은 접근 포인트 조금 고려를 해보셔도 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게 한번 접근 포인트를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네, 어, 후원 감사하고요. 일단 또 표가 두 번 나갈 겁니다. 해외 축구, 해외 축구와 어, 또 일단 이제 엔비에이 표가 두 번 발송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 일단 잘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경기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워싱턴과 일단 클리브랜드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제 올 시즌 일단 무엇보다 워싱턴 같은 경우는 뭐 일단 제대로 일단 지금 수비는 조금 엉망진창이고 뭐 일단 공격도 일단 상대 또 기복이 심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을 정도로 일단 팀 밸런스가 일단 공수 균형이 일단 박살이 나 있는 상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럴 정도로 지금 현재 일단 동부 십오 위로 상대 또 저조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역시 일단 워싱턴의 경기는 무엇보다 조금 어, 그다지 일단 좋게 일단 평가를 낼 수가 없겠죠. 특히 또 일단 홈에서도 일단 이 승 팔 패 이렇게 조금 기록을 해주고 있는데 특히 또 일단 클리브랜드전에서 일단 상성 관계는 일단 너무 좋지 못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상대 또 일단 클블 상대로 조금 열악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들을 조금 어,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올 시즌 일단 일 차전 매치업도 워싱턴 홈에서 일단 펼쳤던 경기였었는데요. 백십사 대 일단 백사십팔로 삼십사 점 차에 일단 이제 원정 클리브랜드에 일단 승리가 조금 있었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 일단 이제 조금 클리브랜드 핸디값이 그렇게 일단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일단 최근 일단 매치업에서 무엇보다 십삼 연승을 달리고 있어요. 십삼 연승. 일단 동부 팀들 일단 맞대결은 일단 이제 어, 일단 네 번 일단 맞대결을 펼칩니다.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어떻게 보면 일단 삼 년 넘게 일단 워싱턴전에 일단 패배가 없어요. 그럴 정도로 일단 클리브랜드는 워싱턴전에서 상당히 또 일단 강면 모드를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고, 일단 언오버 기준점이 저는 조금 애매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언오버는 일단 반반으로 조금 보여주기 때문에 약간 패스를 하시고 클빌 사이드를 일단 공략 포인트를 조금 고려하시는 것도 조금 나쁘지 않은 접근 포인트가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알렌이 빠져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워싱턴도 지금 현재 일단 쿨리발리나 이런 자원들 일단 결장도 상당히 또 크고 미들턴이 빠지는 것도 일단 더 커 보입니다. 사르도 없죠. 자, 다음 경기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멤피스와 일단 유타 재즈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일단 요 경기는 오늘 경기 약간 변수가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현재로 어, 일단 요 맞대결 같은 경우는 일단 이제 자모란트가 오늘 복귀를 할 예정이에요. 일단 물론 이제 아직까지 조금 지켜봐야 되는 내용인데, 자모란트가 일단 없었을 때 경기가 일단 차라리 멤피스가 더 좋았다는 점인데, 지금 이제 자모란트가 일단 이제 question으로 일단 역시 복귀 예정이기 때문에 아 조금 요 부분이 과연 또 일단 어떻게 일단 펼쳐질지 조금 의구심이 듭니다. 그리고 일단 이제 잭이디가 빠져있기 때문에요. 무엇보다 일단 잭이디가 일단 역시 상대 또 일단 팀 내 기여도가 높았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는 어떻게 보면 조금 멤피스의 상황이 그다지 조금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일단 유타 재즈도 원정에서 일단 이 승 팔 패로 상대 또 부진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면은 저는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승패라는 건 과감하게 조금 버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승패라는 조금 패스를 하시는 것도 조금 나름의 방향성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충분히 한번 또 일단 이제 언더사이드, 언더사이드 일단 공략 포인트를 조금 두셔도 될 정도로 어떻게 보면 일단 자모란트 들어왔을 때 오히려 일단 동선 관리가 또 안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일단 유타도 일단 원정에서 득점의 기복들이 조금 있는 편이기 때문에 기준점이 일단 너무 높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요 경기는 언더사이드, 언더사이드 일단 공략 포인트를 조금 고려해 보시고 승패는 조금 관망이 조금 필요하겠다. 뭐 일단 역배가 나더라도 조금 이변은 아닐 것 같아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또 일단 조금 언더를 방향성을 조금 고려해 보시길. 자, 다음 경기는 이제 댈러스와 일단 브루클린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양 팀들은 일단 올 시즌 첫 맞대결을 펼칩니다. 일단 최근 일단 브루클린이 약간의 상승세를 조금 타고 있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마이클 포터 주니어가 일단 역시 또 라인업에 있을 때 어떻게 보면 캠 토마스의 일단 결장을 조금 커버를 해줄 정도로 최근 일단 경기력들을 조금 잘 끌고 가고 있다는 점이고요. 반면에 또 일단 이제 또 댈러스 같은 경우도 앤서니 데이비스가 일단 복귀하고 나서는 경기력의 상승세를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양 팀들의 일단 매치업은 올 시즌 첫 맞대결을 펼치는데요. 한 번은 또 관망이 조금 필요할 수 있겠다. 실제 일단 요 경기도 일단 역배당이 나오더라도 조금 이변은 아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정도로 최근 일단 브루클린이 조금 상승세를 견인하고 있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일단 접전의 가능성도 조금 보여주는 내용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요 경기는 약간 조금 프렌이나 역배 가능성을 조금 제시를 해드릴 수 있는 경기다. 다만 이제 또 일단 이백이십삼 점 오 기준점이라면은 일단 요 경기는 또 일단 오버를 조금 염두를 하셔도 나름의 조금 흐름을 좀 잡아볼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요. 충분히 일단 이제 오버사이드, 오버사이드 일단 공략 포인트를 조금 더 고려하시면은 나름 일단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다음 경기는 이제 골든 스테이트, 오늘의 마지막 경기죠. 자, 일단 오늘 경기는 일단 이제 커리가 복귀를 할 예정입니다. 복귀 확정이 돼 있고 라인업에 또 올라와 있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 일단 커리가 일단 복귀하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되겠지만은 실제 일단 이제 또 어떻게 보면 그린이 빠지는 것도 조금 아쉬울 수가 있습니다. 그린이 일단 이제 물론 이제 약간 뭐 팀 내에서 조금 어떻게 보면 또 꾸준히 일을 조금 해주고 있고 야 딱히 드러나는 모습들이 좀 아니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수비에서 일단 밸런스나 일단 리딩에서의 조금 회, 어, 조금 어시스트 패턴에서는 상당히 일단 기여도가 좀 있다는 점에서 일단 조금 그린이 빠진 상태에서 일단 고베어와 일단 랜들의 일단 인사이드를 과연 또 일단 커버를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이 조금 걱정이 되고요. 자, 그 가운데 일단 역시 약간 저는 개인적으로 뭐 최근 일단 미네소타가 약간 손이 안 가실 수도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라인업에서 일단 내일 경기 에드워즈까지 일단 복귀를 한다면은 저는 일단 요 경기는 미네가 이기더라도 조금 이변은 아닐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미네소타 역배가 지금 배당이 조금 빠지고 있는데요. 한번 또 일단 요 방향성을 조금 고려해 보셔도 좋겠고, 아무래도 일단 프렌이나 아니면 또 일단 개인적으로 이백삼십 점 오 기준점이라면은 일단 기준점이 일단 일 점 오르긴 했습니다만은 저는 일단 요 경기는 약간 다득점은 안 날 것 같아요. 다득점의 페이스보다는 약간 조금, 어, 언더와 함께 일단 미네 역배, 프렌 요렇게 일단 공략 포인트를 두신다면은 충분히 일단 역시 방향성이 조금 제시가 될 수 있겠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과연 또 일단 이제 또 어떻게 보면 그린이 빠진 상태에서의 일단 골세 경기력 한번 또 일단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는 점에서 요 경기는 약간 관망이 조금 필요한 경기이긴 합니다만은 충분히 일단 역배가 나오더라도 이변은 아닐 것이다. 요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기는 충분히 일단 이제 미네 역배, 미네 프렌, 그리고 또 이백삼십 점 오 기준점에 언더사이드 요렇게 일단 공략 포인트를 두신다면은 충분히 일단 역시 좋은 리듬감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지금 현재 일단 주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일단 조금 이제 대한항공이 조금 더 노력을 조금 해준다면은 충분히 일단 팔 점 삼 배 가능성을 또 볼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요. 팔 점 삼 배 끝까지 한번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어렵게 가고 있네요. 그죠? 자, 아무튼 이제 오늘 주간 먹고 해충 먹고 엔비에이까지 다시 한번 또 탄력받아가지고 쭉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경기 일단 엔비에이 분석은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우리는 또 일단 대한항공 경기 같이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